전원을 처음에 이제 전기를 이렇게 넣었다가 전기를 넣고 이걸 놓는데 이제 압력이 안 나오면은 다시 넣어 주셔야 돼요. 전기는 3상이니까 이렇게 했는데 이 상태가 되면은 여기에 이제 수동이 있고 거기 이게 지금 양수거든요. 이게 양수. 이쪽이 양수고요. 이거는 발판이에요. 발판. 그러면 발판에서 상승이 있고 하강이 있잖아요. 그러면 하강을 이렇게 딱 눌러주면 돼요. 그 압력을 받으면은 <clears throat> 계속 누르면은 작동이 되는 거죠. 이렇게. 그러면 계속 압력이 이제 들어가다가 네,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이거를 높낮이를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. 높낮이를. 기름 좀 잘 쳐주시고요. 먼지는 좀 안 들어가게 좀 하시고 밖에다 두지 마시고 그렇게 해서 쓰시면 됩니다.